사랑하는 반생 여러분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 장년교과 연구 시간 제팔 과 그리스도로 꼴 지은 삶, 성령이 이끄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과 언어 생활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는 우리가 제칠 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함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방인과 그리스도인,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된 있을 수 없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교회 안에서 일어난 것에 대해서 연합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 삶 중에 이러한 어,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역절 에베소 사 장의 뒷부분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 주된 연구 범위는 에베소 사 장의 뒷부분, 우리가 지난주는 앞부분이었지만 이번엔 뒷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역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사실 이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하는 이것이 말이 좀 이상합니다만은 어, 새로운 옷을 입으라 뭐 그런 뜻도 됩니다. 자, 그런 새로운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베소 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사이에 에, 신자들은 어, 완전한 변화를 경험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에, 그것은 옛 자아를 버리버리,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어, 새 삶으로 바뀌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활과 언어가, 우리가 말하는 그 언어 생활이 그리스도를 닮아 새롭게 되기를 바란다고 하는 사실을 어, 이 교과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언어보다는 긍정적인 언어, 어, 부정적인 에, 삶보다는 긍정적인 삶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그 부정적인 말은 무엇이고 긍정적인 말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 교과 저자는 어, 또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에서 성령을 거스리지 말라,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요일 소재는 죄의 하향 곡선입니다. 여러분, 죄의 하향 곡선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 우리가 이, 이 첫째 날의 소제의 내용은 우리의 언어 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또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칠 절에 교회 연합을 장려하는 방식으로 어떤 어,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어, 거듭난 사람으로서 예수님 안에서 자기 안에 살도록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없는 이방인은 썩어져, 썩어져 가는 어, 구습을 따르는 이들로 어, 설명을 하고 있고, 예수님을 믿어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생명이 되어 그 생명으로 살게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어떻게 행할지에 대해서 바울은 신자들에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에베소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에 바울은 연합을 해치는 이방인의 생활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연합의 자양분을 공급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사 장 이십 절로부터 이십사 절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에베소 사 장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에 보면 반복된 죄로 무뎌지다 못해 무감각해진 영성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째 날의 죄의 하향 곡선은 우리의 영적으로 쇠퇴되는, 영적으로 무감각해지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새 생명과 또 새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고 또 옛 것을 벗어버리고 새 것을 입는 그런 어, 삶을 살아가는데, 어, 여기 영감의 글 시대소망 삼십오 쪽부터 삼십육 쪽에 보면은 자기의 행위로 자기를 구원할 수 있다는 이방 종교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내가 어, 안식일을 지키기 때문에 구원받고 내가 헌금생활 십일조를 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한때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습니다마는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것을 구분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에, 우리가 과거의 삶을 그대로 만약에 고집한다면 우리는 영적 감각이 무뎌져서 결국은 구원의 반열에서 탈락하게 되겠지요. 네, 두 번째 날에 월요일 서지에 최상의 옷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어, 우리가 입는 옷이 에, 과거에 때 묻은 옷이 아니라 최상의 옷으로 바꾸어 주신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신학적 용어로 말하면은 회심입니다. 거듭남입니다. 여기에 에베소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은 바울이 여기 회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여러분, 옛 사람을 벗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내 자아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새 사람이고 새 피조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 이방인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이전의 삶은 뭡니까? 너희 그리스도에 대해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배우지 아니한, 알지 못하는 것에 강조를 하였고, 또 사 장 이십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바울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안에서 그분에게서 가르침을 받았다고 하면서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에 우리의 삶을 벗어버리고 과거에 우리의 자아를 벗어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 새 피조물로 되라고 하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신앙을 갖는다고 하는 그 의미는 그리스도를 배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주님에 대해 충성을 다하며 성령과 성경을 통한 그분의 생생한 인도와 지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이 새 사람, 새 피조물, 새로운 옷을 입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는 삶을 옷 입는 세 단계로 비교하고 있는데, 첫 단계는 옛 삶의 방식을 벗어버리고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 장 이십삼 절에 내면의 새로운 경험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사 장 이십사 절에 거룩한 새 삶의 방식을 입는 온유를, 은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옷이 죄의 상징과 구원의 상징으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 사실 과거의 성경시대 옛날에는 이 옷이 사람들에게 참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옷을 자주 갈아입지 못합니다. 특히 겉옷 같은 경우에는 어, 어쩌면 그것을 오랫동안 입어야 되는, 바꿔 입지 못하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옷을 바꿔 입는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어, 변화인 것입니다. 새로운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 주님 안에 있고 또 주님을 받아들이고 또 내 자아를, 내 헌옷을 버리, 벗어버리고 새로운 옷을 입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방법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 저자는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지식적으로 안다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어, 많은 날리지를 가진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은 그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는 예수와 지식으로 아는 예수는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귀신들이 더 잘 압니다. 마귀가 더 잘 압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귀신은 이야기했고 예수를 안다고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잘 몰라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같은 인격과 같은 생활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예수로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옷을 입는데 이 옷을 왜 입습니까? 속살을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옷을 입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옷을 보고 일반적으로 평가하지요. 옷 매몸새, 또 옷의 모양, 옷의 스타일, 뭐 이런 등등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어, 우리는 어, 이 옷을 통해서 어, 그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방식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여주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새로운 옷을 입은 사람들의 할 일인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의복의 품질과 스타일은 그 사람의 정체성과 지위를 나타낸다. 그래서 옷을 갈아입는다고 하는 것은 다른 옷을, 옛날 사람들은 그 옷이 한 벌밖에 없었는데 다른 한, 그 한 벌밖에 없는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어, 아주 어, 이례적이고 중요한 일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형상이 변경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셋째 날에 화요일 소재인가요? 어, 둘째 날은 최상 옷으로 바꿔주시는 것이고, 셋째 날 화요일에는 공동체 만들기, 은혜를 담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은 신자들 사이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데 무엇입니까? 덕을 세우라는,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고 조롱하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을 격려하고 그 사람을 칭찬하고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교회 안에서 이런 부정적인 언어로 회의를 할 때나 또는 성도들 간의 이런 사귐에 있어서 교제에 있어서 또 생활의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정적인 말을 부부나 가족 간이나 또는 교회 안에서 또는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런 부정적인 말을 언어 생활을 하는 것은 결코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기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부정명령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거짓말을 버리고, 긍정적인 명, 명령은 뭡니까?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고. 왜 그래야 됩니까? 우리가 서로가 다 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어, 바울은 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에 어, 분노와 또 노함을 금하라고 했고, 또 분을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에베소 사 장 이십팔 절에 도둑질하는 자가 도둑질, 다시는 도둑질하지 말고, 또 에베소 사 장 이십팔 절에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는 긍정 명령도 내려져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대한 바울의 믿음은 어, 심지어 도둑마저도 돕는 자가 될 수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어떤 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대편, 듣는 사람의 에, 기분이 뭐 그 사람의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는 사람의 인격과 교양을 나타냅니다. 만약에 상대편의 잘못만 지적하고 부정적인 말만 한다면 기분 나쁠 것이고 그 사람과의 관계가 멀어질 것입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 자체가 말입니다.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은 설령 침묵하더라도 또는 말을 해서 대화를 나눈다 할지라도 어, 영이 들려지는 영적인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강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언어 생활, 즉 긍정적인 언어 생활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로 연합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언어, 이것은 어, 교회 연합을 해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예, 성냄과 화가 어, 화가 나서 말하는 그 말은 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화를 내고 난 다음에 혈압을 재면 혈압이 높아가 있고, 또 이 침을 어, 화낸 상태에서 침을 뱉어서 그거를 분석하면은 한 시간 동안 화낸 상태에서 그 침을 수거해서 분석을 하면은 어, 팔십 명을 죽일 수 있는 독이 우리 사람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화를 내고 분을 내고 그것이 결코 우리 몸에도 좋지 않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긍정적으로 말하고 부정적인 말, 화내는 말은 결코 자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에, 덕이 되지 못하고 덕이 되지 못하는 그런 언어 생활인 것입니다. 어, 말이 입 밖으로 흘러나와서 어, 그 교회에 또 가족에게 또 사회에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덕이 있는 긍정적인 언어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속한 사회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를 담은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연합될 것입니다. 여기 영감의 글 산상보훈 육십구 쪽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농담, 실없는 소리, 상스러운 대화 등을 정죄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런 농담이나 실없는 소리나 상스러운 대화는 어, 뭐 이게 정죄한다는 거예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에베소 교인들에게 강조한 말입니다. 그래서 셋째 날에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은혜를 담은 말, 언어 생활을 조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 날 수요일에는 신자들의 삶에 함께 하시는 성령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은혜를 담은 언어를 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 공동체에서 발생하는 말의 죄를 논하여 성령의 임재돼 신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에 보면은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성령을 거스리지 말라, 뭐 이런 뜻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그런 부정적인 말은, 덕이 되지 못하는 교회에서의 언어 생활은 성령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헐뜯는 것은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이라고 에베소 사 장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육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을 이 교과 저자는 강조를 하는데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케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에서 친히 그들을 치셨다. 무서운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입, 우리의 생활, 우리의 언어 생활, 우리의 입을 통해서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한 덕을 세우는 은혜의 말을 하는 우리 모든 반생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신자들이 하나님의 은사인 말을 무기하여 내주시, 내주하시는 성령을 무시할 때도 성령은 슬퍼하신다. 성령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슬퍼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 그 말은 성령이 슬퍼한다고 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인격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오늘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뭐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겠지만은, 어, 우리는 삼위일체라고 말하는데 어떤 분은 삼위일명이라고 말합니다. 똑같은 이름을 가진 삼위, 세 분의 위격인데, 에, 그분들이 에, 각각의 인격을 가지고 있다. 뭐 슬퍼하시고 또 잡수시고 뭐 이런 것들을 성경에서 우리가 보기 때문에, 어, 기뻐하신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격이 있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과 함께 하셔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아름다운 말을 하도록 지도하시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성령 하나님께 지도를 간구해야 되겠지요. 자, 그렇다면은 어, 다섯째 날 목요일 소제에 보면은 한 단어가 등장합니다. 에베소 사십, 아, 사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여기에 부정적으로 부정적 명령이 있습니다. 버리라, 하지 말라 그런 뜻인데 그게 여섯 가지가 여기에 나옵니다. 예, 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 소란하는 것, 그 다음에 훼방, 비방하는 것. 예, 사실 이 훼방은 어, 뭐 학자들의 또 어원을 이렇게 분석해 보면은 예, 그리스도를 거역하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뜻도 있다고 어, 어떤 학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아, 어, 악의를 함께 버리고 여섯 가지 부정적 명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삼십이 절에 긍정적 명령 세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어, 첫 번째가 인자하게 하는데 인자가 다른 말로 말하면 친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다섯 번째 날 목요일 소재 제목이 친절입니다. 어, 친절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들 간에 서로 친절하고 가족들 간에 친절하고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하는 것입니다. 병원에 가서 어, 의사나 간호사나 또 그 직원들을 만났을 때 친절하지 않으면은 그 병원에 그 의사를 만나고 싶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그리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친절할 때 그 직원들이나 또 간호사나 또는 의사가 친절할 때 아, 그 사람에게 무한한 신뢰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사람을 좋아하고 또 그 의사를, 그 병원을 찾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속한 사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친절한 그리스도인, 교회 안에서 친절을 나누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친절을 할 때는 뭡니까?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로서 우리는 말과 관련된 어떤 태도와 행동을 버려야 하고 어떤 모습과 행동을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전에 사 장 삼십일 절에 여섯 가지를 버려야 되고 삼십이 절에 세 가지를 입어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강조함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거룩, 이, 이 말씀에 기록한 말씀 그대로 우리의 감정생활과 언어 생활을 하도록 성령님의 강력한 감동과 역사를 위해서 지도하심을 간구해야 되겠죠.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자, 어, 친절뿐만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용서처럼 또 친절하게 하신 것처럼 또 <coughs> 불쌍히 여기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째 날입니다. 어, 그대의 대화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그, 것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대의 마음에 사랑이 있다면 지극히 거룩한 믿음으로 형제를 세우고 도와주려고 노력할 것이다. 자, 우리는 이 다음 같은 서양을 하라고 어, 존 맥베이 목사님은 이 에베소서를 저술하면서 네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제칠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공동체 안팎에서 나의 영향력이 긍정적이고 발전적이며 믿음을 키우고 사기를 복돋우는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연합과 사랑에 대한 그리스도의 부름을 상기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보다 좋은 행동과 말을 배양하는 데 더 많은 힘을 쏟겠다. 세 번째, 나는 누군가의 의견이 다를 때에도 동료 신자에 대한 존중을 분명히 밝히겠다. 그도 그리스도에게 성실하고 헌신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상대와 다른 나의 의견을 단호하지 않고 부드럽게 제시하겠다. 네 번째, 마지막. 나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동료 교인들을 세워주고 긍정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찾으며 기쁨으로 생활하겠다. 오늘 우리는 제팔 과 그리스도로 꼴 지은 삶, 성령이 이끄는 말, 언어 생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한 에베소교회에 보내는 교훈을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연합을 가져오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런 언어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구 과는 지혜롭게 살자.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공동체 안에 연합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 교과 공부를 통해서 큰 유익을 얻는 한 주간이 되시고 평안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머리를 숙일까요?
고마우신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 우리의 공동체 생활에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죄를 짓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아름다운 덕을 세우는 말을 통하여 공동체가 연합을 이루는 아름다운 공동체, 그 공동체를 위해서 아름다운 말을 하도록 저에게 교훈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런 아름다운 덕을 세우는 말을 통하여 우리가 속한 사회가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반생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